그래도 감사합니다.
Yeah, I feel a little bit frustrated because nobody came up the stage and danced with us. So that's a pet peeve, but I guess we're okay with that.
이번 앵콜 무대는요, 진짜 계획에 없던 무대입니다. 무대 중간에 제가 급작스럽게 이곳에 오클랜드 트로트 왕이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.
This performance was not planned at all. I have heard the rumor that there is the Auckland King of Trot in here.
오클랜드 트로트 왕 큰 박수와 함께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. 트로트 왕.
또 이렇게 여러분들 앞에서 이렇게 노래를 할 수 있게 된 거에 대해서 무한히 감사드리고 또 어쨌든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 바로 항구의 남자 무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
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갈매기도 사랑한다네. 들어라 한 잔 술 청춘을 담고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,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사랑이란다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고향이란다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등대불도 사랑한다네. 들어라 한 잔 술, 두 잔 술에 하늘을 담아 묻지를 마라 남자의 사연, 묻지를 마라 첫사랑일라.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바다가 항구의 남자는, 항구의 남자는 성격도 화끈하다네.